트레킹 역사 속으로. 역사 시간여행 테마인데요. 컴퍼부터 볼게요. 이게 시간 트랙판이고요. 이게 우리가 사용하는 모든 카드 목록이에요. 요거는 개인판이고 매트가 있어요. 매트가 여러분. 매트가 아주 두껍고 아주 훌륭해요. 요 매트 깔고 하는 게 아주 기분이 좋아요.
오, 매트, 매트.
편리한 토큰 트레이, 뚜껑까지 있어요. 게임에서 쓰게 되는 요 5가지 토큰과 하나의 루비 토큰이 있어가지고 요거를 그냥 놓고 그대로 게임하면 됩니다. 아주 훌륭합니다. 컴포가 미쳤어요.
오, 좋아요. 일단 컨펌 합격.
그 다음에 메인 컴포는 사실은 카드입니다. 우리는 모두 시간여행자가 돼가지고 과거로 돌아가가지고 여행을 하면서 시간여행을 하는 거예요. 근데 우리가 한 번 여행을 할 때 처음 출발한 과거 시점에서 시간의 흐름을 따라가지고 올라가야 돼요. 그래서 처음에 내가 만약에 1629년을 갔으면은 그 다음에는 거꾸로 갈 수가 없어. 그러니까 1500년에 안 되고 기원전은 안 되고 1892년 테슬라의 연구실 둘러보러 놀러 가는 거죠, 이렇게. 그 다음에는 이렇게 라이트 형제와 함께 비행기 타고 날기. 이렇게 시대의 오름차로 카드를 모아야 돼요, 기본적으로. 나 다시 옛날 거 기원전 하고 싶어. 그러면은 기존에 여행한 거를 여기까지 여행을 완결시켜서 뒤집어서 따로 빼둡니다. 이건 게임 끝나고 점수예요. 얘가 3장을 여행했으니까 3장이면은 2점이에요. 최대한 길게 모을수록 더 많은 점수를 줍니다. 10장 모으면 30점까지 줘요. 이 게임의 내가 보기엔 제일 중요한 핵심은요, 이 하나하나의 역사적 사실들을 뒷면에 보면은 자세히 써 있어요.
와.
굉장히 읽어보면 재밌을 것 같은 교육적인 효과가 있어요. 물론 게임을 할 때는 안 봅니다. 게임 하다가 남들 플레이 기다릴 때 보시면 됩니다. 다운타임을 줄여준다 이게.
좋다, 좋다.
그래서 게임은 기본적으로 여기 5장의 카드가 있고 덱 위에 있는 한 장까지도 가져갈 수 있어요. 그렇게 이렇게 총 6장의 카드 중에서 자기 차례가 되면 한 장을 가져가는 거예요, 그냥. 근데 가져갈 때 비용이 있어요. 비용은 뭐냐? 시간. 얘는 4시간 필요해요. 이 게임은 총 3일 동안 우리가 시간여행을 하는데 플레이어마다 자신의 시계 토큰이 여기서 출발해요. 4시간짜리 카드를 가져왔다. 그러면은 4시계가 한 칸, 두 칸, 세 칸, 4시간 갑니다. 가장 시간을 덜 쓴 사람, 항상 뒤에 있는 사람이 플레이를 해요. 모두가 12시간밖에 못 쓰는 거죠, 하루에. 카드를, 시간을 소모해가지고 카드를 가져옵니다. 카드를 가져올 때 카드 아래 써있는 토큰들을 가져오고요. 카드가 있던 위치에 해당하는 토큰도 가져옵니다. 그럼 이 토큰 어디다가 쓰냐? 이 개인판에 이걸 배치하면서 혜택을 보는 거예요. 얘는 쪼건데 제가 예를 들어서 노랑에 놨어요.
여기 놓으면서 루비를 얻는 거예요. 점수 칸을 덮으면 그 점수를 즉시 얻고요. 요 라인을 다 완성시키면은 이 점수를 얻기도 하고요. 그래서 점수 얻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카드를 최대한 길게 여행해가지고 여행 경로 점수를 받는다. 두 번째, 이 토크판 점수를 먹는다. 기본적인 테크가 이 두 가지입니다. 물론 이렇게 하면 너무 빡세니까 선조 카드, 시간여행 중간에 우리의 조상은, 나의 조상은 누구인가, 이 시대에 조상 보러 가기. 그래서 얘는 숫자가 없기 때문에 아무데나 놓을 수 있어요. 근데 얘는 대신 3시간 가야 되고 쪼코 하나밖에 안 줘. 약간 비싸죠. 이 루비 같은 경우에는 게임 끝나면은 1점이긴 한데요. 게임 중간에 얘가 1시간씩 절약할 수 있게 해줘요. 3시간 카드를 가져오는데 루비를 하나 소모하면은 2시간 만에 얘를 가져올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더 많은 카드를 가져오려면은 이런 루비로 시간을 아끼는 게 필요하겠죠. 왜냐면 하루는 12시간이니까. 12시간을 내가 다 썼다. 내가 이번에 3시간을 가져오면서 하나, 둘, 셋 오버했어요. 오버해도 괜찮습니다. 하지만 오버한 사람에게는 보너스가 없어요. 정확히 12시간을 맞춘 사람은 시간을 잘 지킨 사람에게 주는 3점 보너스가 있어요. 시간 엄수 보너스. 이 정도가 기본 규칙이에요. 이 게임에 쓰이는 모든 시대의 카드가 여기 나와 있어요. 내가 첫째 날에 뭘 가져가지만 둘째 날을 예상해가지고 플레이하는 것도 가능하고요. 이런 식으로 요 목록을 보면서 하는 게 좋아요. 여기까지가 기본 규칙이고, 이 게임의 매력이 뭐냐? 저는 첫 번째는 이 역사적 사실들을 자세히 그림도 예쁘게 묘사해놓고 설명까지 해놨다. 굉장히 훌륭한 역사 교육 게임이 될 수 있고요. 셋 콜렉션 입장에서는 사실 이게 그냥 마치 로스트 시티, 뭐 켈틱스 같이 그냥 오름차 모으는 게임이에요. 그 오름차 숫자가 연도로 돼 있어. 연도로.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착각을 해. 기원전 37,000원을 갖고 왔어. 그 다음에 기원전 2000을 갖고 왔는데 이 연도의 차이는 3만 년이지만 실제 카드는 그냥 한 장 차이야. 이 연도라고 하는 게 역사적 사실에 부합하기도 하지만 플레이하면서 플레이어에게 그 숫자의 감각을 혼란 주는 요소가 돼요. 100년 차이면 큰 차이 아니야? 실제로는 바로 옆에 있는 카드야. 1 다음에 2 같은 거야. <laughs> 저는 개인적으로 요 게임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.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1인플용인데요. 1인플은 우리의 상대하는 AI가 있어. AI는 자동으로 카드를 가져가. 근데 AI가 토큰을 먹을 때마다 막 어떤 점수를 먹기도 하고 나한테 안 좋은 거 내 거 막 루비를 뺏어가기도 하고 막 그런 나쁜 짓을 합니다. 오토마도 근데 난이도를 4가지로 해놨더라고요. 나름 섬세하게 해놨어요.
어려운 오토마로 해서 내가 이 종이 쪼가리보다 멍청한 걸 느껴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으면 좋겠네요.
전 요 게임을 예전에 라마님이 영문판으로 시켜주셔가지고 재밌게 했거든요. 근데 그러고 나서 라마님 게임을 제가 구매하지 않고 기다렸던 이유는 그 뒷면에 한글 설명을 보고 싶었어.
코복에서 나름 역사적인 감수까지 신경을 써가면서 했다고 하더라고요, 번역을. 그래서 전반적으로 잔룰 없고 drafting set collection 깔끔한, 하지만 이 게임의 재밌는 맛은 신선한 맛은 아닙니다. 어디서 먹어본 그 맛있는 맛, 약간 우리가 입에 익은 맛, 입에 익은 맛있는 맛인데 그거를 역사 테마와 고퀄리티의 component가 아주 훌륭하게 어울린 게임이라고 봅니다.
익은 맛.
그래서 게임에 대한 평가를 디테일하게 좀 해보자면요. 일단은 상대방을 공격 방해하는 건 없는데 본의 아니게 내가 카드를 끊어갑니다. 상대방 거를. 본의 아니게 방해를 하니까 한 2점 줬고요. 거짓말 설득 없고 협력 없고 운 요소는 꽤 큽니다. 운은 제가 보기엔 이게 3보다는 약간 4에 가깝다. 카드가 나오는 운이 되게 커요. 그래서 약간 그 주어진 운에 내가 어떻게 타협을 할 것인가의 게임이 좀 있어요. 그래서 미래를 예측하고 먼 미래를 보는 계획은 잘 못해. 조금 힘들어. 약간 다음 라운드를 보는 정도? 매 순간순간 내 앞에 주어진 카드와 토큰들 상황을 보고, 토큰도 카드가 누가 구매하면은 밀리기 때문에 토큰 조합이 좀 바뀌어요. 약간씩 약간씩. 전술 상황 대처가 한 3점. 이게 거의 메인이라고 볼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테마 몰입은 거의 없습니다. 다만 그 역사적인 시대를 보면서 입을 털긴 좋아요. 구성품은 5점.
만점.
뭐 흠잡을 데가 없어요. 매트, 토큰, 트레이 아주 훌륭해. 수다, 웃음, 유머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아요. 이거는 2점 줬고요. 휴대성과 편의성, 게임의 세팅 편의성은 높아. 매트가 있으니까. 그런 점에서는 요거 한 3점인데 게임이 커! 무겁고 그래서 휴대성은 떨어져. 그런 점에서 이게 약간은 3점보다는 그래도 2점이야. 너무 무거워. 박스, 빅 박스라서. 규칙 난이도는 쉽습니다. 2점. 한 뭐 스플렌더급? 레이지니 평점은 제 취향은 7점 주겠습니다. 10점 만점에 7점. 개인적으로 마음에 드는 게임인데 자주 할 게임은 아니고 또 중간중간에 사람들 분위기 봐서 가끔씩 할 만한 게임이다. 전 이 카드 한 장 한 장이 마음에 들었어요, 사실. 근데 그것들을 언젠가 다 읽어보고 싶다. 여기까지가 트레킹 역사 속으로에 대한 제 플레이 소감이었어요. 끝.